한 시간 수업을 하면은 제가 가져가는 돈은 사만 이천 원. 예를 들어서 수업을 하루 네 시간 하면은 십육만 원 이상을 벌어갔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삼 년 동안 트레이너 일을 했고 현재는 아웃테리어 일을 하고 있는 삼십 대 중후반입니다. 일을 처음 시작한 건 이천구 년 십이월부터였어요.
트레이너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초중고 학창시절에 키는 백팔십이 넘었는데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대를 유지했었고 컴플렉스가 굉장히 심했는데 이천 년대 초반에 몸짱 열풍이 전국적으로 불고 몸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걸 시발점으로 군대에서 그리고 군대 전역한 이후에 열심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레 트레이너라는 직업에 눈을 뜬 것 같아요.
트레이너를 하고 싶다면 최소 필요 자격증은 뭐가 있을까요?
최소 자격증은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생체 자격증이 있겠죠. 기본적으로 생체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사설, 민간 교육기관은 선택사항인 것 같습니다.
자격증 따는데 기간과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십 년이 훌쩍 넘어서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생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기간 한 이 년 동안 이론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했고 접수비라든가 이런저런 거 해가지고 그래도 돈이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정확히 생각은 안 나지만. 민간 교육업체는 주 이회 나갔고 그때 당시 백이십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생체는 따기 힘든가요?
기본적으로 운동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남들이 봤을 때 비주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술, 이론, 교육 뭐 여러 가지가 있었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떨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요즘은 더 까다로워졌다는 소리도 들리고 결론은 준비가 미비하면은 쉽게 따기가 힘들죠.
민간 교육업체는 돈만 있으면 수료 가능한가요?
네, 돈만 있으면은 누구나 수료를 할 수 있어요.
성별이나 나이 제한이 따로 있는지,
성별 제한은 따로 없고 제가 봤을 때 업계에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남자 선생님이고 한 이 퍼센트 정도가 여자 선생님이죠. 여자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블루칩입니다. 구인할 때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나이 제한은 두는 곳도 있고 안 두는 곳도 있는데 경력이 좀 되신 분들은 몇 년 이상 커리어가 쌓이면은 나가서 자기 샵을 차리죠. 돈을 모으고 대출을 받아서 샵을 차렸는데 자기보다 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밑으로 들어와서 일하게 되면 부담스러우니까 거기서 나이 제한을 좀 두는 경우도 뭐 상당히 많이 있죠.
일은 어디서 구하나요?
일을 구할 때는 대표적으로 다음 카페, 스포드림에서 많이 구하고 알바몬, 알바천국 이런 데도 글이 많이 올라오죠.
하루 몇 시간, 한 달에 근로 일수는, 쉬는 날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제가 처음 일했던 곳은 서초구였는데 그때 제 나이가 이십 대 중반, 그때 당시 하루 열 시간 근무를 했고 두 시간은 개인 운동시간, 나머지 여덟 시간은 뭐 수업을 하거나 다른 잡일을 하고 했죠. 평일은 다 출근했고 주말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두 번 여덟 시간씩 당직을 섰고요. 요즘 업계는 뭐 아홉 시간이 뭐 오전 오후 선택이고 그리고 주말 당직 이 회, 공휴일은 돌아가면서 아마 일을 할 거예요.
성수기, 비성수기가 있는지, 바쁜 요일, 바쁜 시간대가 따로 있나요?
성수기는 아무래도 일월 일일, 그리고 여름 시즌이 다가오는 오월, 유월이 굉장히 제일 바쁘고 그 외에는 좀 비성수기라고 봐야죠. 이건 오피스 지역이냐 아니면 주거 지역이냐에 따라서 약간 상이한 것 같아요. 바쁜 요일은 월화수가 당연히 바쁘고 뭐 시간대 같은 경우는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뭐 그때 골든타임으로 제일 바쁜 것 같습니다. 한가한 요일은 금요일이겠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술을 먹으러 가니까.
한 달 평균 급여는 어떻게 되나요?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 상이합니다. 저는 첫 직장이 서울 서초구 교대 근처였는데 그때 기본급이 오십, 수업료는 칠 대 삼이었어요. 제가 칠이었고, 제가 입사했을 때 한 시간 수업료가, 그러니까 피티가 시간당 육만 원이었어요. 아까 제가 칠 대 삼이라고 했죠. 한 시간 수업을 하면은 제가 가져가는 돈은 사만 이천 원. 예를 들어서 수업을 하루 네 시간 하면은 십육만 원 이상을 벌어갔죠. 한 달 급여로 보면은 기본급 오십에 뭐 하루에 십육만 원씩, 그렇게 한 달 하면은 약 사백만 원 이상이 되겠죠. 제가 많이 벌었던 거는 뭐 하루에 수업 여섯 개, 일곱 개 하면서 한 칠백 가까이 뭐 벌었던 그 기억이 나네요. 이후 일 년이 지나고 기본급이 십만 원 올라서 육십, 이 년이 지나서 또 십만 원 올라서 칠십, 그런 시스템. 지금 생각해보면은 지금보다 십여 년 전 그때가 훨씬 더 수입은 좋았던 것 같아요. 기본급이 오십이라고 하니까 열정페이 같지만 수업료를 제가 칠십 퍼센트 가져갔기 때문에 괜찮았죠. 하지만 현재는 다르죠. 이렇게 뭐 몇 대 몇 하는 센터가 거의 없고 새로운 급여 테이블이 생겼는데 대형 체인점이 생기면서 몇 대 몇 이런 시스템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현재는 기본급 팔십에서 뭐 백이십, 백오십 그 사이이고 경력에 따라서 한 달 매출이 만약에 천만 원 이상, 그리고 수업을 백오십 개에서 한 이백 개 정도 한다고 치면은 칠백 이상 버는 시스템이고, 반대로 한 달 매출이 뭐 이백, 삼백 그 이하다, 그리고 수업을 뭐 한 달에 육십 개에서 한 팔십 개 정도 했다 그러면은 이백 언저리 벌까 말까 할 거야. 여기서 한 달 매출이란 게 뭐냐면은 뭐 A, B, C라는 회원들이 있으면은 회원들 피티 등록을 시키는 거죠. 한 회당 육만 원을 치면은 A라는 회원을 십 회 끊었다. 그럼 육십만 원 매출이 쌓이는 거고, B는 두 달 이십 회 끊었다. 백이십만 원. 그렇게 누적이 돼가지고 매출로 기록되는데 오백 구간, 육백 구간, 칠백 구간 그거마다 성과가 퍼센테이지가 틀리고 수업료도 달라지고, 한 달 매출이 천만 원 이상이고 수업을 백오십 개 이상 했다 그러면은 가져가는 월 급여가 육백에서 칠백 정도는 아마 될 거예요. 이게 양날의 검인데 뭐 이번 달 매출을 잘해서 육백, 칠백 벌어도 내가 매출 끊어놓은 걸 다 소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음 달에 또 이렇게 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번 달 수업을 다 소진시키고 또 매출을 또 그만큼 올려야지 내가 또 그만큼의 돈을 벌어가는 건데, 멘탈이나 체력적으로 힘들면은 꾸준히 간다는 게 쉽지가 않죠.
현 시점 평균 급여는 체력관리, 멘탈관리 잘하시는 분들은 오백 이상, 육백 이상, 칠백 이상 벌어간다고 생각하고 대부분이 한 이백 선 좀 한다 그러면 이백오십, 삼백 선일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신입으로 입사했을 때 평균 급여는 어떻게 되나요?
신입으로 입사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뭐 현재보다 훨씬 더 잘 벌었으니까 아무것도 몰랐는데도 수업만 해도 뭐 삼사백은 그냥 벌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틀리죠.
직업의 장점, 단점이 있을까요?
일단 장점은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뭐 변호사, 의사, 뭐 간호사, 여러 자영업자 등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다면은 감히 만나보지도 말도 섞어보지 못할 그런 사람들을 만나니까 간접 경험도 하게 되고 굉장히 좋은 기회죠. 여러 사람을 만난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그리고 어른들이 이뻐해 주시니까 먹을 것도 많이 갖다 주고 보람도 되게 많이 느끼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남들 시선을 약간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좀 많이 한다는 거. 또 다른 장점은 같은 또래에 비해서 수입이 많다는 거. 십 년 전 이야기니까 지금은 좀 다르지만 십 년 전 제가 이십 대 중후반 때 그때 같은 또래보다 많이 벌었었죠. 그게 장점. 단점이라면은 매너리즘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초창기에는 뭐 사명감, 책임감으로 레슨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이게 수업이 쌓이고 내가 소진해야 할 수업이 많아지면은 뭐 몸과 마음적으로 힘든 게 되게 많아서 쉽게 지치고 피로해지고 매너리즘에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이 일을 오래 한 곳에서 길게 하는 사람들 찾기가 굉장히 힘들고 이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헬스 초보자들을 위해 좋은 트레이너 선생님을 고르는 방법이 있다면 팁을 하나 주세요.
요즘은 홈페이지나 블로그 보면은 뭐 선생님들의 이력이라든가 경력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센터를 방문해서 센터 상황도 보고 선생님이랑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내가 선택을 잘 해야죠. 간혹 몇몇 생체도 없고 특별한 자격증이 없는데 그 무자격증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런 사람들을 일하게 만드는 센터가 종종 있어요. 그런 걸 잘 따져봐야 돼요.
향후 비전은 어떻게 되나요?
한국은 본격적인 고령화 시대, 이제 앞으로 초고령화 시대로 들어가는데 실버 쪽이나 재활 쪽으로 많이 공부를 하면은 비전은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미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정규직은 아니지만 파트나 뭐 프리랜서로 수업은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남들한테 내 지식을 알려준다는 게 굉장히 보람차거든요.
앞으로 트레이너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직률이 굉장히 많은 직종 중 하나가 트레이너거든요. 매너리즘에 빠지기 쉬운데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동기부여가 언제나 필요해요. 더 공부하고 더 열심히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레슨을 하는 기계가 되면은 오래 할 수가 없거든요. 첫 레슨할 때 그 마음을, 초심을 잃지 말고 계속 나아가다 보면은 항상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 사람들, 여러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 만나서 내가 말도 해보고 경험해본다는 거는 나 자신한테도 굉장히 큰 축복이기 때문에 열심히 도전하시면은 언제든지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많은 분들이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